여기가 경매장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보면은 계절 과일들이 다 있죠. 관악구에서 한식 파트로 상위 1% 찍었었어요.
지금은 다른 일하고 계신 거잖아요.
어느 순간 좀 현타가 온 게 뭐냐면은, 결국 돈 버는 사람들은 식자재상들이더라고요. 매출이 최고로 잘 나왔을 때는 80까지 나왔었어요.
창업 비용은 어느 정도 드나요?
창업비용 처음 시작할 때 한 1,500이면 되죠. 아유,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 서울 권역으로 식자재 유통하고 있는 허완이라고 합니다. 식당에서 쓰는 쌀, 김치, 계란 아니면 야채들을 농수산물 도매시장에서 장을 봐서 그냥 바로 이제 납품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식재료들을 유통하는 그런 업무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네, 맞습니다.
이 일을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3년 좀 넘은 것 같아요.
혹시 몇 시인지 아시나요, 혹시?
4시 8분 정도 됐네요.
보통 이 시간대 일어나서 준비하시나요?
농수산물 도매시장에서 경매가 새벽 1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 4시 정도에 끝나는데, 끝나고 나서 가장 신선한 야채를 납품할 수 있도록 이때 이제 준비를 하고, 그 다음 지금 시간에 준비를 해야 출근 시간이랑 안 겹쳐서 빨리빨리 끝낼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시간에 이제 보통 일어납니다.
그럼 지금 빨리 가봐야겠네요, 그러면은. 바로 가볼까요, 이제?
네네, 이제 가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집이 언덕이라서 제가 위치마다 다 있는데, 계란 위치, 쌀 위치, 그 다음 나머지 이제 뭐 야채나 이런
위치를 정해두시는 이유가 혹시 있나요?
계란을 뒤에다가 놔둬버리면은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계란이 다 엎어질 수가 있어서
아이고, 혹시 그 말씀하신 계란 엎어지는 거 경험해보신 건가요?
자주 해.
<laughs> 지금은 어디를 가시는 건가요?
지금은 먼저 시장에 가기 전에 제 창고에 갑니다.
무슨 창고를 말씀하신 거예요?
창고는 이제 제가 김치랑 계란, 냉동품 있는 이제 창고.
식자재를 모아놓은 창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창고가 어디에 있나요?
경기도 시흥에 있고요. 농수산물 도매시장 같은 데는 인천에 있습니다.
지금 자택이 서울 관악구잖아요.
네, 맞아요.
시흥에다가 창고를 두신 이유가 있나요?
이쪽 근처에다 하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서울은 땅값이 비싸잖아요. 그리고 이제 농수산물 도매시장 근처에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인천 근처에다가 하고 있습니다.
가는데 얼마나 걸리죠?
한 35분? 낮에는 1시간 이상 걸려요. 왜냐면 차 때문에. 근데 새벽에는 차도 없고 신호도 이제 잘 돼가지고 안 걸립니다, 오래.
지금은 식자재 유통사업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네, 맞아요.
이전에 어떤 일을 하셨던 거예요?
배달 전문 매장을 했었습니다. 24시간 배달 매장이었거든요. 근근히 이제 하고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엄청난 일이 벌어졌었죠. 그때 이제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전 그때 완전 극성수기.
그러면 한창 장사가 잘 된 경우에는 매출도 상당했을 것 같은데.
그때 관악구에서 한식 파트로 상위 1% 찍었었어요. 매출이 한 9천 정도 나와요.
월 9천이요?
월 9천. 직원 한 10명 쓰고 있었었어요. 라이더까지 포함해서. 메뉴를 좀 여러 개 했었거든요. 샵앤샵으로 한 10개 가까이 했었는데 그때 이제 터진 메뉴가 이제 국밥이었어요. 새벽에 이제 술 먹고 들어와서 해장해야 되잖아요. 근데 솔직히 열려있는 데가 별로 없었거든요. 24시간. 국밥이라서 이제 쉽게 쉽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그걸 쭉 하셨어도 충분히 좋은 수익이 있었을 텐데 지금은 다른 일하고 계신 거잖아요. 업종을 전환하게 된 이유가 뭔가요?
식당이 잘 돼서 좋았는데 어느 순간 좀 현타가 온 게 뭐냐면은 결국 돈 버는 사람들은 식자재상들이더라고요. 식당 사장님들이 잘 되면 오히려 뒤에 있는 식자재 유통하는 사람들이 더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보면은 다 올라가잖아요. 인건비 올라가죠. 공과금, 뭐 전기세, 수도세 다 올라가죠. 내가 국밥을 파는데 국밥 가격 마음대로 막 못 올리잖아요. 9,000원짜리 국밥이 갑자기 12,000원 될 수 없어요. 근데 식당 사장님들은 이걸 올리면은 바로 옆에 있는 가게로 뺏긴단 말이에요. 근데 야채 가격은 시가예요. 맨날 맨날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올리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택한 게 있어요.
여기가 창고인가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물건 싣고 시장 가면 됩니다. 여기 이제 냉장 창고입니다.
냉장 창고에 계란이랑 김치가 있는데 계란 김치를 주로 이제 납품하시는 거예요?
고기랑 해산물 빼곤 다 하고
지금 하고 계신 이 품목들을 고르신 이유가 있나요?
하나만 걸려라라는 심정으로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쌀을 써요. 그럼 쌀을 쓰다가 삼촌 김치도 있어? 그러면은 김치도 주고 계란도 주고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씩 해서 객단가를 높이는 게 중요해요. 하나만 하기에는 요즘 경기가 힘들잖아요.
그렇죠.
여러 군데 막 3, 40군데 하는 것보다 10군데라도 대박 거래처 하는 게 훨씬 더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네. 보기에 벌써 쉽지 않은 것 같은데 혼자 하시면 힘들지 않나요? 직원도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아, 힘든 만큼 돈 법니다. 직원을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하시는 이 업무는 계절을 타는 경우가 있나요?
계절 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아, 그래요?
식당마다 쓰는 게 다 달라가지고 내가 식당을 고루고루 퍼뜨리고 있으면 그냥 쭉 가는 것 같아요.
요즘에 요식업이 좀 침체란 말도 있잖아요. 대표님도 어느 정도 타격이 좀 있을까요, 그러면은?
아, 예, 타격 있죠. 거래처가 폐업을 많이 했어요. 근데 괜찮아요. 또 그만큼 또 뚫으면 되니까.
다 싫으신 거예요, 이제?
네.
이제 시장 가시는 거예요?
네, 시장에서는 이제 야채랑 공산품 실으러 갑니다.
사입을 하실 때 그 품목 여러 가지 있잖아요.
네.
그 시세를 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알면 좀 편하긴 하죠. 이제 가격을 잘 모르면은 너무 비싸게 주면은 거래처를 잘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충 어느 정도 시세를 알아야 되고, 그 시세는 보통 매주 월요일 날에 시세가 거의 측정이 돼요. 가끔 가다가 이제 눈이나 비가 너무 많이 와, 아니면 태풍이 너무 많이 와. 그러면은 가격이 팍 튈 때가 있는데, 지난주인가에 첫눈이 왔잖아요. 그때는 이제 그 다음날에 아랫지방에서 물건이 안 올라와요. 그럼 그때 가격이 갑자기 팍 튈 때가 있고. 예, 도착합니다.
방금 어디 통화하신 거예요?
야채 실어주는 분이 계신데 제가 도착하기 한 1, 2분 전에 통화를 합니다. 도착하면은 이제 같이 물건 검수하고 물건 싣고 그렇게 합니다.
지금 가시는 그 거래처분이랑은 얼마나 오래되신 거예요?
네. 한 3년? 거의 처음부터 계속 같이 했고요. 물건 실으시는 분들은 자주 바뀌어요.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분들은 보통 한두 시에 시작하거든요, 일을. 그리고 아침 9시 정도면 끝나요. 야간 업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의 강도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자주자주 바뀌는 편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아주 활기차죠?
잘 시간인데 지금 되게 활발하네요.
여기가 이제 해 뜨기 전이 제일 활발한 시간이라.
아, 이게 다 오늘 납품해야 될 것들이에요?
네, 맞아요. 6개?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이, 삼박, 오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어제 거래처에서 물건 발주 준 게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 이제 검수하는 거예요. 수량 맞고 상태 괜찮나 이제 확인하고. 테트리스 아세요? 테트리스? <laughs> 테트리스 잘해야 돼.
이제 다 실으신 건가요?
또 공산품 물건 사러 가야죠. 물건도 보면은 다 식당에 쓰는 물건들이에요. 이자카야 같은 데 보면 어묵탕에 들어가는 그런 것들 다 이런 데서 사는 거잖아요.
아, 와, 저렴하네요, 되게.
네.
발주가 들어왔는데 여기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못 줘요.
아, 그래요?
<laughs> 거래처한테 얘기해야 돼.
아, 그런 경우가 흔치는 않죠.
흔치는 않죠. 이거 2개예요? 장은 다 받고 이제 야채 하는 데 가가지고 왕도매 사장님한테 뭐 말해놓은 거 있어가지고 얘기 좀 하고 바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는 과일 쪽이네요.
과일만. 그래서 보면은 계절 과일들이 다 있죠. 귤, 감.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거 하나 주세요. 10개. 알겠어요. 다음에 올게요.
채소나 육류 이런 것보다 이쪽이 더 사람이 더 많네요.
아무래도 카페 디저트 쪽으로 많이 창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쪽에 사람이 많고, 이따가 야채 쪽 갈 거거든요. 그쪽 좀 느낌이 달라요. 전쟁터 느낌.
제가 말했죠? 좀 느낌이 다르다고. <laughs> 네, 공기가 다르죠.
보통 이런 거 오시면은 주로 가전대 가시나 아니면은 그냥 가격 보고 그냥 고르시는 건가요?
네. 체크를 하죠. 가격을 비싸게 주나 안 비싸게. 그래서 여기가 경매장이에요. 여기가 물건 많죠.
와.
저쪽에서 물건을 경매를 받고 다 놔둘 수가 없어서 이게 다 개인 위치예요. 넓어진 게 다 위치가 있는 거예요.
아, 물건이 되게 많은데 몇 군데에다 납품하시는 거예요?
거래처는 요즘 한 40군데 정도 되는데 오늘 납품한 데는 한 20군데?
이제 납품하러 가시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첫 번째 가시는 식당은 어딘가요?
일식 배달 전문점이에요.
여기랑 거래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여기 거래한 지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여기는 뭘 납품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쌀!
쌀만 하시는 거예요?
네, 쌀만 합니다.
방금 납품하신 데 보니까는 비어 있었는데 이게 사장님들이 이렇게 비밀번호 알려줘가지고 놀 수 있게 하신 경우가 많이 있나요?
거의 대부분이 그래요. 밖에다 놔두면은 누구 훔쳐갈 수도 있고 오래 거래하다 보니까 그냥 믿는 거죠.
예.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니고. 여기는 24시간 매장이라.
여기 좀
물건 더 갖고 올게요.
거래처를 새로 가져오는 경우도 있긴 한데 뺏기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뺏기는 경우 많죠.
어떻게 뺏기게 되는 거예요?
가격.
아, 가격이 제일 중요한가요?
네, 제가 뺏어온 것도 가격, 뺏기는 것도 가격.
거래처랑 이렇게 거래하다가 돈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나요?
네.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거래 대금이 지급 방식이 선불인가요? 후불인가요?
후불이 거래처마다 스타일이 다 달라요. 어떤 데는 주자마자 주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15일 결제하는 데도 있고
돈이 들어오는 날이 다 수시로 엄청
엄청 달라요. 근데 식당 하는 사장님보단 나아요. 식당 하는 사람들 맨날 맨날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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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보단 나은 것 같아요.
직장인분들은 이제 출근을 막 하고 계시네요.
그럼요.
예.
저는 이제 빨리 끝내고 집에 가서 쉬어야죠.
아, 이거 허리 보호대 같은 거예요?
네. 아파서 한 게 아니고 아프지 말라고.
아, 예방 차원에서 하시는 거구나.
예방처럼.
보통 일을 하실 때 여름이 더 힘든가요? 겨울이 더 힘든가요?
여름이 더 힘들어요. 더워서. 겨울에는 여기다 놔두면 자연 냉장고잖아요. 근데 여름에는 새벽에 경매에 받은 거를 낮에 납품을 하는데도 야채가 썩을 때가 있어요.
그 식자재 유통 이거 하시는 거 있잖아요.
네네.
보통 어디서 어떻게 배우는 건가요?
이게 참 저도 맨 처음에 이걸 배울 때 어디서 배울 데가 없는 거예요. 그냥 몸으로 이제 때워서 이제 배웠죠. 제가 이제 강의도 하거든요. 어렵게 막 머리 쓰고 그런 게 아니라서 그냥 한번 배우면은 다 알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낮에 1시나 2시에 끝나기 때문에 다른 사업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본인이 이제 쉬셔도 되고. 그래서 저는 그 시간을 이용해서 다른 사업도 하고 유튜브도 찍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봤을 때 이 시장이 전망이 어떻게 된다 보세요?
작아질 수는 없다고 봐요. 왜냐면은 자영업 폐업률이 많다고 하지만 그 음식점을 폐업을 해도 음식점이 들어오거든요. 그럼 결국은 그 음식점들은 그 식재료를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식재료를 무조건 대기업에서만 받고 마트에서만 살 수는 없어요. 이런 중간 상인들도 어느 정도 있어야지 이게 돌아가거든요. 괜찮다고 봅니다.
이 종이는 뭔가요?
아, 이거 전단지입니다. 저는 이제 영업을 이런 식으로 그냥 축축합니다.
이렇게
넣어서 한 번씩 보라고. 영업이 뭐 별거가 아니고 지나가면서
그냥 바닥에 안 두시고 넣어두시는 거는 날아가서 실제로 이 전단지 보고서 연락 오는 사람도 계시나요?
날아가니까. 네. 네, 이걸로 연락 꽤 오죠. 네.
이쪽 산업이 전망 좋고 그 정도로 되게 쏠쏠한 거면은 매출도 꽤 상당하실 것 같거든요.
매출이 최고로 잘 나왔을 때는 8천까지 나왔었어요. 월 8천.
연 매출은 얼마 정도 나오나요?
이번 연도에 한 7억 좀 안 될 것 같아요.
아직 12월 초거든요. 촬영 날 기준으로 했을 때 매출 상당하신데 그러면 순이익률은 보통 어느 정도로 가져가시나요?
네네, 맞아요. 아, 순이익률은 자세하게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러프하게 10에서 20%? 품목마다 다르다 이렇게 얘기할게요.
창업 비용은 어느 정도 드나요?
창업비용 처음 시작할 때 한 1,500이면 되죠.
한 달에 8천 버는 직업인데 창업 비용이 2천이 안 돼요?
몸을 녹이는 직업이잖아요. 그리고 트럭이 중고 트럭이면은 한 600만 원에서 800만 원이면 사요. 그다음 초도 비용 이제 처음에는 초보자니까 간단하게 가져가야 돼요. 물품을 쌀, 계란, 참기름, 고춧가루 이 정도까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 품목들은 냉동고 필요 없죠. 집 한 곳에다 놔두면 돼요, 그냥.
창고 크기가 작지 않았는데 그 비용도 꽤 나가지 않나요?
그거는 300에 60이에요.
크기에 비해 뭐 엄청 비싸거나 하진 또 않네요, 보니까.
네네, 그것도 또 본인이 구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도시 근처에 구하면 비싸요. 도시 근처가 아니고 좀 외곽에다가 구하면 좀 싸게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처음부터 창고 구할 필요 없어요. 그냥 처음엔 집 한 곳에다가 그냥 놔둬서 그냥 하면 돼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네, 알려주는 곳이 절대 없어요.
매출로만 봤을 때는 좋은 직업 같은데 장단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선 장점, 공간 제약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상권이 핫한 상권이에요. 그럼 내가 들어가려면 돈 많이 들잖아요. 근데 저거는 트럭 한 대만 있으면 되니까 내가 여기로 갔다가 저기로 갈 수 있어요. 핫하다가 갑자기 죽었어, 여기 상권이. 그러면은 여기는 살리려면은 막 마케팅명도 많이 써야 되고 전단지도 뭐 사람 써서 뿌려야 되고 뭐 자기 노력을 엄청 해야 되잖아요.
예.
근데 난 여기서 죽었어. 그럼 다른 상권을 옮기면 돼요.
내 트럭만 가지고 전단지 또 똑같이 뿌리고 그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소자본 창업 싸게 하잖아요.
대표님도 이번에 2000 이 내외로 가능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죠.
네. 가장 저렴하게 얼마 정도까지도 창업 가능한 거예요?
1,000만 원이면 되죠. 1,000만 원.
1,000만 원. 단점 없나요, 그러면?
단점, 몸이 좀 힘들어요. 무거운 거 많이 들잖아요. 운전할 줄 모르면 힘들고, 그리고 무거운 거 많이 들다 보니까 몸이 약한 사람들은 좀 하기 힘들죠. 근데 이거 저는 여자분이 하시는 것도 봤어요.
아, 그래요?
네, 여자분들은 야채만, 쌀 같은 거 안 하고 남자만 할 수 있다 뭐 이런 직업군은 아니고요.
엄청 무거운 품목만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가능하겠네요, 진짜로.
네,
어두운 새벽부터 지금까지 촬영하셨는데 출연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뭐 이런 식으로 다큐멘터리처럼 이렇게 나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그래서 혹시나 소자본 창업에서도 뭐 이런 식자재 유통이 있다는 것도 알아봐 주셨으면 감사하겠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대표님 같이 이런 식자재 유통 쪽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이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분명히.
네네네.
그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우선은 자기 건강 잘 챙기셔서 튼튼한 몸 만드신 다음에 이런 쪽에 있는 정보들을 한번 찾아보시고 못 찾겠다 싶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한테 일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일은 저한테 삶의 일부인 것 같아요. 직장인 다니면은 이제 퇴근 후에 이제 나의 삶 뭐 이렇게 가는데, 저는 제 삶 중에서도 여기에 같이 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나다니다가도 식당에서 이제 밥을 먹어요. 여기는 이런 거 납품하면 재밌겠는데? 저기는 저런 거 납품하면 재밌겠는데? 그런 것도 생각이 있고, 그래서 이제 일은 삶의 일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